안녕하세요. 빛생TV의 아라연입니다. 현재의 삶을 보면 전생의 삶을 알 수 있고 현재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다음 생이 보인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현재의 나의 삶 속에 과거의 내 삶의 흔적이 있고 현재의 나의 삶으로 인해 미래의 내 삶은 영향을 받게 되기 때문인데요. 인간은 생명체 중에서도 가장 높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윤회를 통해 물질 체험을 하며 영혼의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유의지가 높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책임이 따르는데 인간과 같은 지능형 생명체가 자유의지를 남용했을 때 그에 따르는 책임, 이것을 우주에서는 카르마라고 합니다. 물질 체험 과정에서 욕심이나 욕망으로 인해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타인의 생명을 해치거나 타인의 인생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처럼 타인의 자유의지를 심각하게 침범하는 경우 카르마 에너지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갚아야 할 빚으로 남는 업이라고도 부르는 이 카르마는 반드시 생명체의 옷을 입고 윤회를 통해 해소해야 하며 반드시 지은 사람, 맺은 당사자가 풀어야 하는 것이 대우주의 법칙입니다. 과거의 삶 속에 지은 카르마로 인해 현재의 내 감정이나 의식, 건강의 상태에 영향을 미치며 이 카르마 에너지를 갚아 나가도록 에너지장 형태로 설치된 장애물이 있는데 이것을 카르마 에너지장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카르마 에너지장이 내 삶에 어떻게 설치되어 운영되는지 그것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카르마 에너지장을 왜 설치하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넓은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이 각자 천차만별의 드라마 같은 사연을 가지고 자신들만의 고통과 기쁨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살아오면서 천당과 지옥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면서 겪으며 느끼고 있는 지금의 삶이 곧 천당이고 지옥이며 현재의 나의 삶은 카르마 에너지를 통하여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는 징검다리가 아닐까 생각했었습니다. 와, 저 사람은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봐 라며 부러워하고, 하, 이번 생은 망했어 라며 한탄하고, 죽지 못해 산다는 절망적인 인간의 삶 속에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비밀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카르마의 균형잡기라는 대우주의 윤회 시스템과 카르마 시스템이 작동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카르마의 균형 잡기는 윤회 프로그램을 짜는데 가장 큰 기준이 됩니다. 영혼이 태어났다가 영계로 다시 돌아가길 반복하는 이 윤회 사상을 많은 분이 믿고 있기는 하지만 윤회 시스템을 부정하면서 사람들은 세속의 길을 걷게 되었으며 윤회 시스템에 대한 인류의 무지가 종교라는 매트릭스 속에서 우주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천당과 지옥을 만들고 생명의 순환 속에 담긴 생명 진리를 이해할 수 없도록 하고 대우주의 진리에서 멀어지게 하였습니다. 윤회와 카르마 시스템은 우주의 법칙이며 영혼들의 진화와 함께 반드시 거쳐야 할 숙명입니다. 모든 영혼은 카르마를 쌓기도 하고 또 쌓은 카르마를 해소하면서 카르마 균형 잡기를 통해 진화하고 있습니다. 달이 기울면 다시 차오르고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이 있듯이 항상 꽃길만 걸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모든 걸 다 가진 것 같은 부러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전 몇 번의 삶 동안 존재감 없이 바닥을 치면서 에너지를 모으고 채워야 하며 그 부러운 삶을 사는 동안 남용된 자유의지로 쌓은 카르마는 그대로 나에게 돌아와 죽지 못해 사는 절망적인 삶으로 갚아 나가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이 우리 부모님들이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하면 내 눈에선 피눈물이 난다며 착하게 살라 가르치는 이유이겠죠. 내 영혼이 성장하고 진화하기 위해 쌓은 카르마는 영혼의 죄가 아니라 미리 당겨써 자연스레 갚아야 하는 빚과도 같습니다. 카르마의 법칙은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에게 하늘이 주는 안전장치이며 영혼에게는 장애물이자 극복해야 할 모순이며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하는 숙명입니다. 역지사지의 입장으로 내가 준 만큼 똑같이 되돌려 받거나 장애인으로 태어나고 난치병, 불치병으로 평생 고통받거나 카르마를 해소하는 방법 중에 가장 힘들고 두려운 귀신 들렸다고 잘못 알고 있는 척신난동으로 카르마를 해소하는 등 카르마의 해소는 오직 영혼이 육신의 옷을 입고 즉 윤회를 통해 행해야 하며 카르마가 모두 해소될 때까지 지속되어 인간의 모순을 형성하는 제일 큰 원인이 됩니다. 내가 지은 카르마는 누군가가 대신 풀어줄 수 없는 오직 나만이 해소할 수 있으며 창조주라 할지라도 함부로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럼 카르마 에너지장은 언제 누가 설치하는 걸까요? 인간은 태어날 때 하늘로부터 모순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영혼의 진화를 위해, 영혼의 극적인 물질 체험을 위해 하늘이 의도적으로 준비한 모순인데요. 그 중에 카르마 에너지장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카르마는 영혼의 진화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모순이 있어야 그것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영혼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카르마를 해소하는 데 치우치다 보면 삶이 너무 고달프고 힘든 삶을 살게 되고, 해소할 카르마가 너무 없다면 삶에 모순이 없거나 삶에 장애물이 없어 자만과 교만 속에 아나무인으로 물질에 치우쳐 화려하고 방탕하게 살며 너무 많은 카르마를 생성하게 되는 부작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나의 본영은 내가 태어나기 전에 영혼의 진화 과정상 큰 그림과 작은 그림을 모두 반영하여 카르마의 내용과 강도를 조절하여 몇 생에 걸친 적정한 인생의 난이도를 설계합니다. 이것을 11차원 하늘의 카르마 위원회에서 카르마 균형 잡기를 통해서 수많은 변수를 고려하고 제거하여 승인하면 나에게 꼭 맞는 모순으로 카르마 에너지장이 설치되어 지금의 나의 삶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이제 카르마 에너지장이 어떻게 설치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세상이 눈에 보이는 색의 세계와 눈에 보이지 않는 공의 세계, 그 중간에 있어 두 세계를 이어주는 기의 세계로 나뉘어 있다는 것은 알고 계시죠? 대우주의 이치를 그대로 옮겨놓아 소우주라 불리는 우리 몸도 색, 기, 공의 세계로 나뉘어 있으며 카르마 에너지장도 색, 기, 공의 세계에 나뉘어서 설치하게 됩니다. 색의 세계에 설치되는 카르마 에너지장은 눈에 보이는 조직과 장부에 설치되어 그 기능을 제한합니다. 신체적 장애나 질병, 모순을 유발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데요. 원인을 알 수 없는 질병이나 증상이 악화와 호전되기를 반복하기도 하고, 만성 통증이나 만성 질환처럼 어떤 병인지 알고 있으면서도 치료를 포기하고 증상 치료만 하면서 아파도 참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각기관에 설치되면 냄새를 잘 맡지 못하기도 하고 이명이 너무 심하거나 난청으로 잘 듣지 못하기도 합니다. 장애 등급을 받을 정도의 심각한 눈 질환으로 고생을 많이 하기도 하며 특정한 색에 예민한 반응을 일으키거나 노화가 일찍 진행됩니다.
기의 세계에 설치되는 카르마 에너지장은 경락 시스템과 감정선과 의식선을 제한합니다. 카르마 에너지장이 감정선에 설치가 되면 감정장애가 되어 남들처럼 울지 못하고 화를 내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합니다. 불안하고 초조해하며 매사에 대범하지 못하고 노심초사하고 조마조마하는 성격이 나타나게 되거나 폭발적 분노와 폭력적 성격으로 나타나기도 하죠. 의식선에 카르마 에너지장이 설치되면 생각이 단순해지며 균형 잡힌 사고가 불가능해지고 삐딱한 사고 구조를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강한 정의감 때문에 넓게 포용하지 못합니다. 분별력이나 분석력이 정상적이지 못함으로써 남의 말이나 생각을 따라하면서 자신의 생각으로 인지하는 심각한 인지부조화가 발생하게 되기도 하고 창조적인 사고를 하지 못하고 예술적인 감각 또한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뇌의 연산 속도가 떨어지며 직관력이 떨어지고 그냥 아는 것이 없으며 고집이 강한 성격이 나타납니다. 공의 세계에 설치되는 카르마 에너지장은 우리 몸을 총괄하는 컨트롤 시스템의 기능을 제한합니다. 보이지 않는 순수한 공의 세계 6번째 층위에 있는 생명회로도라고 부르는 이 시스템의 세팅값이 어떻게 프로그램되어 있느냐에 따라 우리는 감정과 의식, 건강 상태 등 가장 근본적인 모든 생명활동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해소할 카르마의 내용과 비율에 따라 나의 선천적 질병과 선천적인 장애를 일으킬 수 있는 가장 본질적인 카르마 에너지장입니다. 이 때문에 공의 세계에 있는 카르마 에너지장이 우리 삶의 육체는 물론 정신작용 모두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미치는데요. 기의 세계에 있는 카르마 에너지장이 그 다음으로 영향력이 크며 색의 세계에 설치된 카르마 에너지장이 상대적으로 영향력이 작게 나타납니다. 카르마 에너지장은 영혼의 크기가 클수록 영혼의 우주적 신분이 높을수록 많이 설치되며 카르마 에너지장의 강도 역시 강하게 걸리게 됩니다. 같은 1%라도 영혼의 크기에 따라 다르며 영에너지가 발현되는 정도를 억제하거나 신체의 장부 기능을 제한하는 실질적인 장애를 의미합니다. 영혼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카르마가 있는데 한 번의 삶을 통해 영혼이 해소할 수 있는 카르마의 비율은 많지 않습니다.
카르마는 영혼의 나이에 비례합니다. 어린 영혼보다는 물질 체험을 많이 한 오래된 영혼일수록 카르마가 많고 그만큼 풀어야 할 카르마도 많으며 풀기도 어려우니 삶의 난이도는 그만큼 더 높아지겠죠. 또 카르마의 크기는 영혼의 우주적 신분에 비례합니다. 높은 차원에서 온 하강하는 영혼들은 공의 세계 카르마 에너지장이 아주 강력하게 설치되고 색의 세계와 기의 세계에 설치되는 카르마 에너지장도 강한 강도로 더 많이 설치됩니다. 상승하는 영혼들의 극적인 물질 체험을 위해 인류 역사상 성인이나 영웅들로 그만큼 큰 역할들을 수행하며 물질 매트릭스나 정신 매트릭스를 펼치는 과정에서 많은 공적 카르마들을 지었기에 상승하는 영혼보다 카르마 에너지장이 강하게 설치되는 것이죠. 갓 태어난 어린 영혼인 흰빛 영혼에게 설치된 카르마 에너지장의 크기를 1이라고 할 때 노란빛 영혼 그룹의 카르마 에너지장은 3, 빛의 일꾼 그룹의 카르마 에너지장은 5, 외계 행성에서 온 빛의 일꾼 그룹 6, 무극에서 온 빛의 일꾼 그룹 6.5 크기로 인간의 몸에 카르마 에너지장이 설치됩니다. 카르마 에너지장은 카르마의 크기에 비례하기도 하지만 그 영혼이 감당할 수 있는 크기의 범위에서 설치되기 때문인데요. 우주적 신분이 높을수록 영 에너지가 크고 영의 밀도가 높기 때문에 카르마 에너지장의 크기 또한 강하게 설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에는 카르마 에너지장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르마 에너지장은 하나의 장부에만 설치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며 두 개 이상의 장부를 서로 연결하거나 심지어 세 개 이상의 장부를 함께 묶어 놓은 것이 대부분입니다. 한의학을 공부해보면 좀 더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 예를 들어 심장과 머리에 같이 카르마 에너지장이 설치되면 뇌의 회백질을 담당하는 심장 경락인 수소음 신경의 기능이 떨어져 실어증이나 치매에 걸리고 전신 피로감과 무기력한 상태가 되거나 우울증이나 조울증이 생기는데요. 더 심한 경우 정신분열증이나 대인기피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우리 몸의 혈의 흐름을 주관하는 위간신 사이클에 해당하는 장부 중 위, 간, 신장에 카르마 에너지장이 걸리면 소화기 장애로 인해 진액순환에 문제가 생기고 이로 인해 관절의 통증과 에너지 대사에 문제가 생기게 되어 체력이 쉽게 떨어지고 기운을 쓰지 못하게 됩니다. 허리 아래로 에너지가 잘 흐르지 않게 되어 하체가 부실해지고 허리 아래 질병도 생기기 쉽게 되죠.
두 번째, 카르마 에너지장은 하나의 에너지장만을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카르마 에너지장 속에 최대 10개의 에너지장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러시아 마트료시카 인형이 열고 또 열어도 계속 인형이 나오는 것처럼 에너지장 속에 또 한 겹의 에너지장이 있으며 에너지장 속에 작은 에너지장들이 여러 겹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2중, 3중 설치할 만큼 강력한 카르마 에너지장인 것이죠. 세 번째, 카르마 에너지장에는 에너지장의 강도가 약화되지 않도록 일정한 세기와 일정한 강도로 카르마 에너지장이 유지되도록 에너지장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무형의 기계 장치가 있습니다. 생명활동에 쓰여야 할 장부의 에너지들을 암세포가 끌어다 써 완치가 되지 않는 것처럼 고질병이 낫지 않고 계속 재발하는 이유가 이 때문입니다. 네 번째, 인간의 몸에 설치된 카르마 에너지장의 형태는 사람마다 다르고 설치한 목적에 따라 모양과 형태가 다릅니다. 무형의 장부에 무형의 기계장치에 카르마 에너지장 이외에 별 모양이나 창이나 칼 모양 같은 다양한 모양으로 설치된 카르마 에너지장들이 또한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전신에 외부 에너지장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카르마의 내용과 관련이 있으며 가장 가혹한 카르마장입니다. 전신 무기력증이 나타나며 사람을 흐느적거리게 하여 육체적인 일을 하지 못하고 살도록 하는데요. 외부 전신과 몸의 내부에 같이 설치된 경우에는 카르마 에너지장의 가장 강력한 증상인 식물인간, 희귀병이나 난치병의 증상이 나타나고 발달장애나 인지장애와 같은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한꺼번에 많은 카르마를 해소하고자 할 때 설치되는 에너지장입니다. 하늘에는 카르마 에너지장 전문팀들이 있는데 연구 전문팀, 설치 전문팀, 철거 전문팀이 함께 활동하고 있어 남은 카르마 정도를 연구하여 에너지장을 설치하기도 하고 철거하기도 하면서 하늘에 의해 철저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불치병이나 난치병이 나았다는 것은 그에 해당하는 카르마 에너지장이 철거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며 그에 해당하는 카르마가 해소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카르마 에너지장은 설치될 때 활성화되는 시기 역시 생명회로도에 같이 프로그램 되는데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인생의 여정에 맞춰 인간의 생로병사의 주기에 관여하며 드러납니다. 카르마 에너지장은 보이지 않는 하늘이 인간의 몸에 설치한 의도된 모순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카르마 에너지장이 나에게 처음으로 드러날 때는 반드시 사건과 사고를 통해 우연을 가장하여 나타납니다. 저의 경우에는 20대 초반에 교통사고를 당하는 찰나의 순간 생사의 갈림길에서 본다는 주마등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 짧은 순간 영화 필름처럼 펼쳐지는 삶의 파노라마 속에서도 마음 아프고 미안하고 부끄러웠던 기억들만 떠오르는 것을 보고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것인지를 더욱더 고민하게 되었죠. 그 얼마 후 어느 날 귀 옆에서 꽝꽝 울리는 스피커 소리에 왼쪽 귀가 난청이 되어 지금까지 잘 들리지 않는데요. 일주일 뒤 우연처럼 수행과 마음 공부에 접어들며 세상보다는 내면에 더 귀 기울이는 인생의 대전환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중대하고 심각한 사건과 사고가 일어날 때, 응급한 수술이 있을 때, 깊은 슬픔과 절망의 상황을 겪고 있을 때 우연을 가장하여 카르마 에너지장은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카르마 에너지장을 모르는 내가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내가 경험한 눈높이로 이해하고 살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나의 몸 상태에 따라서, 나의 감정 상태에 따라서, 내가 처해 있는 상황에 따라서 카르마 에너지장의 강도는 본영과 하늘에 의해 조율이 됩니다. 카르마 에너지장이 약해지면 질병의 증상이 호전되거나 증상이 더 이상 악화되지 않게 됩니다. 그렇다면 카르마 에너지장은 어떻게 해야 완전히 해소되는지 궁금하시죠? 본영이 아바타의 물질 체험을 위해 카르마 에너지장이 아닌 일반 에너지장을 설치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본영이 설치하는 에너지장 역시 카르마 에너지장과 같은 기능을 합니다. 일반 에너지장은 본영이 원할 때는 언제든지 해소할 수 있지만 카르마 에너지장은 창조주의 조물작용에 의해 공의 세계에 있는 생명회로도에 설치된 특수한 에너지이기 때문에 본영이 마음대로 해소할 수 없습니다.
오로지 창조주의 의지와 승인이 있어야만 해소될 수 있으므로 일반적으로 한번 설치된 카르마 에너지장은 인간이 죽을 때까지 자연적으로 없어지지 않고 인간이 살아있는 마지막 순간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육체적인 고통과 장애, 정신적인 장애와 분열을 겪으면서 평생 몸을 통해서 해소됩니다. 한 번의 삶으로 배울 수 있고, 한 번의 삶으로 이룰 수 있고, 한 번의 삶을 통해 체험할 수 있는 것은 생각보다 그리 많지 않습니다. 영혼의 진화는 멈춰질 수 없기에 영혼의 물질 체험은 계속될 것이며 우리 영혼은 대우주의 윤회 시스템 속에서 계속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카르마 에너지와 카르마 에너지장의 존재는 나의 영혼이 대우주의 법칙 속에서 진화하고 있는 우주적 존재임을 알려주는 상징의 표식입니다. 카르마 에너지장 속에는 과거에 치열한 삶을 살았던 열정과 욕망의 에너지가, 이루지 못하고 좌절된 나의 간절한 소망과 상실감으로 인한 절망과 슬픔의 에너지가, 나의 넘치는 욕심으로 타인의 자유의지를 침범하며 잘못을 저질렀던 자만과 교만의 에너지 등 나의 에고가 내뿜는 부정적 에너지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그 아픔과 고통들은 언젠가 나로 인해 누군가가 겪었던 아픔과 고통이었음을 잊지 않도록 거울처럼 비춰보며 기억하고 돌아보라고 카르마 에너지장으로 내 몸에 새겨놓은 하늘의 또 다른 선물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내가, 이것도 모르는 내가, 하늘이 일하는 방식을 모르는 내가 아무리 하늘을 향해 욕을 하고 원망을 해도 나의 본영과 하늘은 아무것도 모르는 척, 못 들은 척 가슴을 닫고 침묵한 채 나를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대우주의 법칙이며 이것이 카르마의 법칙이며 이것이 자유의지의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양 이 꼴로 사는 나의 모습은 나의 영혼의 진화와 물질 체험을 위해 하늘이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었다는 것을, 모든 영혼은 카르마를 쌓기도 하고 또 쌓은 카르마를 해소하면서 카르마 균형 잡기를 통해 진화하고 있음을, 그러므로 이 우주에 잘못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알아채고 눈치챌 때만이 우리는 비로소 하늘에 대해 철이 든 사람일 것입니다. 원망이 아닌 감사의 기도는 하늘의 빛이 들어오는 마법의 열쇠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